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영천시 은해사 도시숲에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는 이 숲은 주민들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과 아름다운 경관을 제공하기 위하여 조성된 곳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 산림청과 영천시로 되어 있네요. 어, 여기 남천이 요 길가에 심겨져 있고, 여기는 해송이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고, 아, 요건 육송이네요. 해송과 육송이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소나무라는 이름은 으뜸이라는 뜻의 어, 수리라는 말이 변한 순수 우리말 솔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소나무가 가진 의미는 사계절 푸른빛을 내는 나무 중의 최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잔디와 판석이 예, 놓여져 있어 가지고 어, 그런 걷기는 괜찮습니다. 어, 기기암, 기기암은 애장왕 때 국사로 봉안된 정수스님이 팔백십육 년에 창건하였고, 천오백사십육 년에는 쾌선스님이 중건하여 안흥사라 하였으며 육십여 명의 승려가 살았다고 이렇게 전해진다고 하네요. 아, 여기 있는 뭐 사찰들이 묘봉암, 아, 요렇게 사찰들이 백흥암, 암자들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영산홍이 심겨져 있고 소나무가 심겨져 있고, 아, 여기는 큰 나무가 요게 백일홍입니다. 백일홍, 배롱나무. 어, 여기는 자, 스트로보 잣나무네요. 스트로보 잣나무가 여기 심겨져 있습니다.
고찰이나 고전적인 분위기를 내는 데는 역시 아름다운 연못이 좋으네요. 살짝이 살얼음이 끼어 있습니다.
버드나무.
비가 내리기 전의 전조현상으로 바람이 불 때 바람에 잘 흔들리기 때문에 기우제 때 버드나무 가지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예, 또한 불교에서는 중생의 소망을 들어주는 상징물로 여기기도 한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석가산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석가산이 만들어져 있는데 어, 제법 큽니다. 아, 앞에는 연못이 있고, 어, 돌들을 쌓아놓고 그 사이에 어, 흙으로 메우고, 어, 꽃과 나무들, 어, 눈향나무나, 어, 영산홍, 그리고 소나무, 그리고 섬잣나무, 그리고 저 빨간 거는 어, 남천이고 위에는 황금측백나무, 그리고 괴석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저기 폭포가 보이네요. 어, 기암괴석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말라있지만 봄, 여름 철지에 물이 흐르면 정말 멋질 것 같네요.
어, 여름이 되면 여기서 폭포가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이 돌과 이 돌은 다 자연석입니다. 자연석을 세면으로 이렇게 붙여놨네요. 음, 그리고 이 안에는 아, 이 폼을 쌓아놨습니다. 폼을 쌓아놨는데 지금 페인트가 벗겨져 가지고 좀 보기가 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바위 틈으로 어, 눈향나무를 쭉 끼워져 심어놓고, 어, 그 다음에 또 섬잣나무가 있고, 그 위엔 다시 눈향나무고, 소나무하고 저거는 명자나무 같네요. 명자. 명자도 꽃 피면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어, 남천입니다. 남천. 황금측백나무와 남천과 어, 눈향나무, 어, 그리고 섬잣, 어, 그리고 영산홍 같은 게 어, 같이 어우러진, 어, 봄이 되면 상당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 어, 여긴 누가 이렇게 전지를 한다고 잘랐습니다. 어, 남, 이런 거, 어, 영산홍 같은 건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어, 나중에 보면 보기가 좋습니다. 아, 요거는 아무래도 명자 같아요. 명자 같고, 소나무를, 어, 조형 소나무를 저렇게 잘라 놓으니까 보기가 좀, 어, 좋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아, 산에서 아마 나무 그늘 아래 있는 거를 캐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게 잎이 막 길잖아, 그죠? 어, 원래 요런 데 심을 때는 잎이 짧은 걸 심어주면 더 이쁜데, 아, 저기도 명자하고 명자꽃이 피면은 보면은 상당히 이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섬잣나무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뒀어요. 다 치워줘야 되는데 치우질 않았네요.
아하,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명자 같습니다. 꽃이 피면 상당히 이쁠 것 같고, 어, 소나무는 요거는 좀 그래도 자세가 잡힌 그런 소나무를 심어놓고, 섬잣은 다하고 어, 모양들이 괜찮은 작은 거를 잘 심어놓고 했는데, 단지 이제 소나무가 요런 소나무 구하기 어려 나오니까 어, 이런 마디가 긴 소나무들을 심어놓고 잘라놓은 게 우선은 눈에 좀 거슬리네요. 그렇지만 나무들, 괴석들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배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앞에 정자하고 여, 연못 그리고 석가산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물이 올라오는 모터가 있을 것 같네요. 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이제 물이 넘어가는데, 아, 이거는 지금 어, 기초를 옳게 안 해가지고 기초 지반 다짐을 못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면이 다 갈라졌습니다. 이거는 만든 지가 지금 이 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갈라졌는 거는 기본적으로 준공할 때 어, 점검도 안 하고 했군요. 아, 이렇게 다 지금 부등치마가 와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섬잣나무 잘랐는 것들 우죽을 이렇게 막 버려놨습니다. 음, 이 보기는 어, 경치와 운치가 있어 보이는데 어, 단지 예, 완성할 때 다짐을 옳게 안 했다 하는 거, 그거는 좀 아쉽네요. 명자나무는 지금 곧 꽃이 피겠습니다. 명자는 꽃 피면 이뻐요. 빨갛게 해가지고. 어, 전원주택 같은 거를 짓게 되면은 요런 석가산 작은 거를 어, 하나 정도 만들면은 어, 상당히 운치도 있고 어, 그 집안의 전체적인 어, 시선을 끌 수 있는 어, 그런 어,
아, 여기는 내가 그 몇 년 전에 비슬산 정상 부근을 봐, 가봤는데 그때 그 기슭을 돌아갈 때의 느낌이 드는 듯한 아, 이런 뉘앙스가 느껴지네요. 바람 소리만 난다면 그럴싸하지 않을까요?
향나무라는 이름은 향기가 나는 나무라는 의미입니다. 향나무의 향은 청향이라 하여 정신을 맑게 하고 부정을 없앤다고 믿어왔습니다. 또한 향나무와 관련하여 고려 말부터 불교에서 유래된 매향의식이 있습니다. 계곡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에 향나무를 묻는 의식인데, 이를 통하여 미륵에게 공양함으로써 자신의 앞날을 기원하며 다가올 미륵세계와 미륵불을 염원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땅속에 묻었던 향나무는 오랜 세월이 지나면 침향이 되는데, 침향은 향 중에서도 가장 으뜸으로 쳤으며 목재가 단단하기 때문에 불상 조각재료로 이용하거나 고급 약재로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천 은해사 앞 새로 조성된 석가산 탐방에 대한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